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늘은 지금 문경으로 갈 건데 이번에 이제 판교에서 문경까지 가는 케이티엑스가 새로 개통이 됐대요. 그래가지고 오늘 케이티엑스를 타고 문경까지 갈 겁니다. 오늘 가는 문경. 이게 이렇게 승차권을 찍으면은 저거 찍고 들어갈 수 있대요. 약간 지하철 타는 거랑 똑같이 들어가네? 신기하다. 큐알코드를 인식해주세요. 슝. 어? 다리다. 이 문경 가는 게 있네. 저기 여덟 시 오십 분 거. 이게 열차 타는 곳이 이렇게 있어요. 그냥 케이티엑스라서 살짝 타는 게 복잡할 줄 알았는데 그냥 지하철이랑 똑같아요. 타는 게. 너무 간단하다. 양손 타는 곳. 두둥. 저기 이렇게 몇 호차인지 써 있거든요. 우리가, 저희가 탈 곳은 일 호차입니다. 여기로 오면 돼요. 일 호차. 이렇게 앞에서 타면 된대요. 오, 들어온다.
본인 검색하는 거예요?
야, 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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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래라. 나온다. 어, 나온다. 어?
대박.
베개가 있네?
꿀잠 자겠다.
차는 계란이. 이거?
어이가 없네. 머리 깨진 것 같은데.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 뭐, 뭐.
아니, 내 머리가 박살. 야, 진짜 너 여기까지 꼈어.
머리 계란 껍질 박힌 거 아니야? 감사합니다.
우와, 눈 쌓이겠다. 대박.
<gasps> 대박.
와, 문경에 지금 도착했어요. 진짜 빠르다. 한 두 시간은 넘게 걸릴 줄 알았는데 케이티엑스라도 원래 이렇게 빠른가? 지금 지금 한 시간 반 정도밖에 안 걸렸거든요? 와, 진짜 빨리 왔다. 대박.
아, 그리고 이제 좋은 소식이 있는 게 전국 시단위 최초로 이제 문경역에서 이렇게 시내까지 가는 무료 셔틀버스가 생겼대요. 일월 일일부터 이 무료, 무료 셔틀버스가 운행을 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시간대별로 또 있어가지고 좀 편리하게 이렇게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버스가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 나가자마자 바로 앞에 버스가 있거든요. 진짜 저 버스인가 보다. 와, 역에 바로 나오자마자 이렇게 버스를 타고 시내뿐만이 아니라 좀 여러 군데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고 바로 옆에 택시 승강장도 있거든요. 택시로도 기본 요금 정도면 또 시내까지 갈 수 있다고 하니까 진짜 문경 진짜 오기 정말 너무너무 편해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와, 완전 백반처럼 나오네? 아, 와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 매실이 아니에요.
대박. 아, 좋아요, 좋아요. 이거 저, 저 좋아해요. 더 좋아요, 더 좋아요.
시골이라서 초록 매실이 없어요. <laughs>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
이 족발이 좀 매워요.
와, 와, 진짜요? 좋아요.
그러니까 혹시.
감사합니다. 맛있겠다. 대박. 네, 잘 먹겠습니다. 와, 뭐 진짜 완전 엄청 많은데? 한상 차림 대박이다. 아니, 여기 못 올라간 것도 있어요. 여기 콩나물국도 원래 같이 나오는데 못 올라왔어요. 국물부터 한 입 먹어볼까? 뜨끈하게. 아, 아, 몸이 녹아. 밖에 너무 추웠거든요. 이게 족살찌개인데 김치찌개 같은 맛일 줄 알았는데 살짝 달라요. 좀 더 뭔가 어, 김치찌개보다 신맛은, 확, 신맛은 확실히 덜하고 뭔가 그 고기 진한 맛이 훨씬 많이 나는데 고기, 고기찌개 같은 맛? 육전 따뜻할 때 육전 소스가 요, 이거, 이거 음. 음. 고기가 뭔가 되게 약간 쫄깃하면서 무슨 느낌이라고 해야 되지? 무말랭이 하나 딱 얹어가지고. 어. 음. 아, 여기는 족살 한번 먹어봐야지. 음, 사태라고 하셨는데 어, 지방이 딱 봐도 맛있어 보이는데? 음. 음? 삼겹살 식감보다 맛있어. 약간 꼬독꼬독해가지고 식감이 완전 짱- 짱인데? 여기 더덕을 제가 같이 시켰는데 더덕은 저는 맛만 보고 피디님이 더덕을 좋아하셔가지고 제가 또 더덕을 <laughs> 있는 걸 시켰습니다. 음. 음. 약간 그 단맛 없는 약간 기름기 쫙 빠진 담백한. 음. 음? 약간 새콤한 부추 무침이다. 제가 더덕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음. 진짜 맛있다. 피디님 더덕 없는데요? <laughs> 진짜 맛있다. 불족발 양념 맛 같아요. 불향이 엄청 강해요. 같이. 이게 약돌돼지가 문경에서만 먹을 수 있대요. 이 한 상이 이 떡갈비랑 편육이랑 그리고 이 된장찌개랑 그리고 이렇게 반찬까지 이렇게 해서 한 상이 나온다고 합니다. 그 일반 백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좀 볼까? 약돌 서로 약돌 하는 이렇게. 음! 감칠맛이 진짜 대박인데? 음?
와, 나 뭐 이렇게 채소를 잘 먹지? 요즘 진짜 이상해. 음. 와. 이제 족발을 먹을까? 여기 족발이 그렇게 맛있다고. 기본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음. 간이 돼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간이 너무 완벽하게 잘 돼 있어요. 음? 진짜 맛있다. 족발이 짱인데? 음. 불족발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얘랑 같은 양념일 줄 알았는데 비슷한데 약간 다르네. 개인적으로 둘 다 맛있는데 기본이 좀 더 제 입맛에 맞지 않나. 음! 찌개가 처음 먹으면 어? 이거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? 이랬다가 먹으면 먹을수록 진짜 매력적이에요. 이렇게 이거 노른자 한번 비벼볼게요. 잘 비벼보겠습니다. 우와, 먹어볼까 이렇게. 에이, 맛있겠다. 아니 어떻게 이렇게 찰지지? 진짜. 제가 봤을 때 오늘 일 등 유지할 것 같습니다. 와. 음. 이거 제육도, 제육도 약돌돼지래요. 음. 아.
미세하게 갈아서 소 사료에다가 먹이는 이 약돌이다.
좀 소량 갈아가지고 사료에 넣는다고 하는데 되게 신기하다. 어, 저기 삼겹살 구우시는데 <laughs> 잠깐 정신이 나갈 뻔했어.
<laughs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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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니, 괜찮습니다. <laughs> 두 번이나 여쭤보셨는데 거절할 순 없죠. 와, 삼겹살 냄새 진짜, 진짜 많이 나, 진짜 많이 나. 제가 여덟 시 오십 분 차를 타서 거의 열 시 이십 분쯤에 문경에 딱 도착했거든요. 그래서 쭉 돌아다니고 뭐 구경하고 맛있는 거 먹고 또 일곱 시 반에 또 판교로 올라가는 차가 있어요. 그거 타고 올라가시면은 좀 이렇게 하루 이렇게 가족들이나 뭐 친구들과 함께 되게 놀러 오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십시오.
감사합니다.
네.
우와.
야, 예, 들어가십시오. 예.
음. 와.
안녕하세요.
어머.
우와.
안녕하세요.
우와. 집에 드릴 게 없어. 저 갑자기 전화 받고 와가지고.
아. 아! 여기. 아, 이름 되게 귀엽다.
네. 문경사과 정말 맛있습니다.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애용해 주십시오. 맛있습니다. 흉, 흉 간다. 아, 다 한 번씩 드셔보시면 좋겠어요.
맛있어요. 완전 다른데?
칭찬 말고 욕을 한마디 해주세요.
이게 사과 구십구 점 구 퍼센트예요?
네네네.
어떻게 이렇게 달지? 사과 주스인데 좀 더 진짜 찐 사과 같은 느낌? 진짜 맛있어. 그래서 사과즙.
어, 감사합니다.
아니, 아니요. 아니, 제가, 제가 듣는 거 아니고 저기 사장님이. <laughs> 어, 이제 문경에 되게 유명한 관광지에 왔거든요. 드라마 세트장도 있고 뭐 박물관도 있고 뭐 이것저것 있다고 하는데 한번 돌아보러 가겠습니다. 어머, 국물입니다. 아, 귀여운 캐릭터들이 있네. 안녕.
하나, 둘, 셋.
짠, 저기 박물관. 문경 석탄 박물관. 문경이 또 석탄이 또 유명하대요. <laughs> 아, 아, 안녕하세요.
여기 열차 올라가셔가지고 일, 이 층 지나서 바깥으로
아, 에? 아, 감사합니다. 저 박물관이네. 이렇게 공룡이다. 이렇게 돌이 전시돼 있어요. 석탄. 우와, 저 되게 돌 이쁘다.
음. 우와, 이렇게 바깥으로 이어져 있어. 공룡도 있어. 여기 있다. 거미 박사와 함께하는 신나는 갱도 여행. 와, 놀이기구인데? 놀이기구야, 놀이기구. 어, 궁금하다. 언제 오지? 와, 근데 이거 완전 놀이기구인데? 대박이다. 짧은 게 아니라 거의 십오 분 탄대요. 엄청 길다.
자, 출발하겠습니다.
가자. 어. 엄청 큰 벌레야. 엄청 큰 벌레.
놀라셨죠? 방금 여러분이 보신 대형 잠자리는
와.
이곳은 시들이 으뜸이었답니다. 십팔 세기 중엽에 제임스 땅콩에
아주 아주 흥미로웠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약간 아이들 보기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기 뒤에 애기가 있는데 되게 열심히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요. 진짜 아이들 교육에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놀이기구 타는 느낌이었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다음에는 이제 드라마 세트장을 재현한 곳이 있다고 해서 거기를 가볼 겁니다. 여기가 실제 탄광이래요. 여기 은성갱. 가보겠습니다. 은하철도 구구구. 놀라라. <laughs> 진짜 뭐야. 아, 놀라라. 그러니까 아이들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요, 여기? 음. 와, 저기 되게 예쁘다. 무슨 나무지? 저기 위에 지금 모노레일 보이는데 저기 모노레일 타고 올라가면은 사극 세트장 볼 수 있대요. 드라마 사극 세트장. 제가 가는 곳은 눈물의 여왕 그 세트장을 재현한 곳이래요. 와, 우와, 여기는 완전 옛날 그 마을 같다. 무슨 이발관이다, 이발관. 아, 저 눈물의 여왕 몰아보기로 봤지만 정말 재밌게 봤거든요. 그 재현해놓은 이제 용두리 슈퍼도 이렇게 있고. 뭐야, 이거 다 실제로 파는 건가? 어? 아니구나, 전시용이에요. <laughs> 여기 앞에서 이렇게 사진 찍어도 좋겠다. 되게 여기 앉아가지고 완전 포토존이네. 브이. 제가 오늘 이렇게 문경에 와가지고 뭐 케이티엑스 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이렇게 관광지도 와봤는데 이렇게까지 케이티엑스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엄청 쉽게 올 수 있는지 몰랐거든요. 서울 근교에서 한 시간 반밖에 안 걸려서 되게 편하게 왔고, 또 셔틀버스도 이렇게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뭐 시내 오기도 굉장히 편할 것 같고, 또 약돌돼지도 맛, 맛있고, 그리고 사과도 또 유명하니까 한번 이렇게 들려보셔서 문경에서 이렇게 뭐 아이들 데리고 와서 구경도 하시고 뭐 맛있는 것도 드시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야! <laughs>